BJ 양팡, 시청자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팬미팅을 준비했습니다. 어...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다, 진짜. 한 명도 안 오면 어떡하지? 아 어... 진짜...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아빠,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아, 안녕하세요. 아, <laughs> 여러분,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laughs> 어, 제가 먼저 이제 자기... 아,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할게요. 저는 아시다시피 양팡으로 활동 중... 아... 진짜... 여러분 계속 띵동띵동 뭐 하는 거예요? 네? 뭘 보고 있는지 좀 봅시다. 헉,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들은 자살 예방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자살 유발 정보라고요. 혹시 알고 계셨어요? 아니요. 그러고 보면 안 돼! 빠뜨릴 수 있는 자살 유발 정보 우리 모두의 현명한 차단과 예방이 필요합니다. 나 최고다, 아빠. 도전과 생존의 아이콘이지. 그런데 도저히 아이템이 떠오르질 않네. 와, 이것까지 보내주시네. 형들 생유베리 감사해요. 와. 뭐? 이 영상이 대박 아이템이라고? 드디어 날개. 유해가 온 건가 야 아, 뭐야 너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 그냥 인터넷에 나와 아 진짜? 어야 이런 거 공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공유할까? 야이 영상 대박이지 형들 어? 이거 지금 공유하려고 했죠? 어? 이런 영상을 공유하시면 자살 유해 정보 유포죄로 처벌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형들 이런 영상 보면 안 돼요 아셨죠? 예 자 이럴 줄 알고 제가 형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가시죠. 우리 모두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자살 유발 정보, 자살 예방법에 의해 처벌 받으실 수 있다는 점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으이, 좋다. 나 브로, BJ 엠브로 경력 4년 차의 빛나란 베테랑 먹방 BJ. 오호, 어이 파티 연마에 방송 중에 이고 봐야겠다. 그 아, 역시 이렇게 빵은 종류별로 먹어 맛있다니까. 음. <laughs> 뭐야 이거? 아, 이런 상황 겪어본 적이 없는데 어떡하지? 파초야 아, 기다리리. 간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 그어요 걱정하지 마. 다 도와줄게. <laughs> 자, 여러분들 자살 유발 정보 대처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살 유발 정보는 발견 즉 신고 버튼을 바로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살 유발 정보에 대한 유해성과 대처법. 모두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시길 바랍니다 참 고마워요 여기서 잠깐 방송 이외에도 우리가 SNS에 올라오는 글들 있죠 그런 글들에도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자살 유발 정보를 발견하는 즉시 112에 신고해야 합니다 자살 유발 정보를 접해 힘드신가요? 자살, 자해 생각으로 힘드신가요? 자살예방 상담전화 1393번으로 연락주시면 24시간 365일 언제든지 도움드리겠습니다.